울지마.. 아니면 은그 현관이랑 먼 쪽에 방이 있나? 이 침실 응. 아니 지금 아내가 지금 무서워서 울고 있는데 반응 안 하고 <laughs> 존나 그냥 공감 안 해줘 극치야 그냥 너무 네가안 이랬어 <laughs> 귀여워 이 따위 괴롭히지 마미친놈 이거 봐라 내가 너한테 자랑할게 있어 뭐 뭐? 짠뮤 전설의 포켓몬 우와 귀여워 졸라 귀엽지? 리본 만진다니까 둥땅둥땅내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? 안돼 밑에 있는 아이템이 더귀다나 이래야 되니까 날 걸지 말아줘 확인 했어? 출동 다사실 걸어줘 아니 출동 알겠습니다 고마워 고마 그래 그래 화이팅하고 화이팅하고 화이팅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있잖아 너 그거 밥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강매하려는 거지 에이, 안살것 아무도 살거 아무도 안살것 같은데 나밖에 안 먹는데 나도 또 아니야 에이. 맞아 수이대 <laughs> 나도 고민상담소 해줘 좋다 좋다 네. 봐 애들이 나를 막대해야 재밌는데 애들이 나를 막대하지 않아 왜 막대하지 않아? 몰라 애들이 나한테 막대하지 않아서 애들이 너무 깍듯해 음... 어떻게 해야 애들이 나를 좀 편하게 대할까? 음... 수이대는 한번 얘기해보도록 수이대 한번 얘기해봐 음... 일단 수이대부터 나를 너무 깍듯하게 대 <laughs> 나도 막 어머니랑 자꾸... 수이대 <laughs> <laughs> 엄마 말도 이렇게 안 들을 텐데 내 말을 보면서 들은 거 아니까? 그니까 러 이게 팩트라니까! <laughs> 엄마보다 나한테 더 깍듯하다니까! 해명하세요. 그럼 <laughs> 우리 어? 같이 버추얼 맞기죠 아? 어? 그 응, 별론데? 근데 콘셉도 다시 다 붙다 음에 <laughs> 아니 근데 별로야 그냥 열, 탈락. 18살.. 아 왜에에에? 18살? <laughs> 네. 너 지금 내 나이가 많다고? 내 아니, 나이가 아니, 많아서 애들이 깍듯하게 한다는 거지? 돌린다 지금 돌려 지금. 그게 아니라 응, 나이가 많은 게 아니라 아 이상장수 별로예요. 띵띵띵 장수로 반세.. 상상하지! 개진성, 개진성! 아 그럼... 진짜 불 났어? 예! 아 뭐야, 진짜 <laughs> 그래? 불 났네? 해결했다. 왜 저래? 아이짱이 불 질렀어? <laughs> 아니 내가 어떻게 불을 질렀어. 아, <laughs> 아 원래 저렇게 불 나있는 거야? 응응. <laughs> 응. 가끔 한 번씩 어. 지나가면 불이 나죠. 그래서 운전자님 아, 불러서 꺼달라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세상이 타버림. 음. 음. 어? 그 소식을 들었어. 꽃님이 오, 언니야가 오, 막 그것도 완안주를 뭐 한다는 소식을 들었어. <laughs> <laughs> 예 지랄하지 마십쇼! <마십시오>. 그게 무슨 게지랄야 <laughs> 그거는 바로 제 마음속에서 나 얘기예요. 아이정 불내기 하겠네 아, 이정불내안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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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찍... 된다. 아, 너 나랑 완숙 빵 뚫래? 아니 아니 아니. 적다 적다 안돼 안돼. 해결책 찾았음. 아이정이랑 계속 붙어 있으세요. 그리고 아이정한테 계속 맞으세요. 에이 무슨 말이야? 소민 아, 저희 해결. 해결. 게 <laughs> 해결이냐고? 방송이... 어. 그러던지 대식아 <laughs> 왜 대식이야 위대는? 다 대식이라 고 하던데 그냥 멍청한 이름 아무데나 <laughs> 무식해서 <laughs> 그런건가? 아하 무식한 아하. 수위대 입장아 무식이라니 멍청이랑 대식은 멍청이. 어감이 다르다고 멍청한 수위대 그럼 입장이는 공주니까 하지말라고 미친나아왜 입장이 공주가 됐어? <laughs> 다도 이유를 모르겠다 그냥 미친 어샘. 스위드 응. 똥 싸러 갔다니까 지금? 스위드 맨날 똥싸 방송 켜고그니까 똥을 지금 몇번 싸러 가는 거. 야 내가 봤을 때 하루에 두번 이상씩 간다. 이거 맨날 응. 보는데. 아니 아이짱 안 가는 게 문제야. 나는 하루에 한 번씩 가지요. 아, 아 이쟁이는 이쟁이는 요절라서안 가지요. 예 예. 나는 아줌마라서 가지요. 예될 거야. 나 <laughs> 아직 숙녀. 저는 아직 결혼을 못했기 때문에. 응. 안 하는 응. 거잖아. 아니 못하는 거. 몇 살에 하고 싶어, 결혼. 치고. 언니, 일단 한명 잡자. <laughs> 잠깐만. 야, 좋겠어. 근데... 네, 네, 아니, 갑자기 막, 쿵쾅쿵쾅쿵쾅 하는 거야. 왜, 왜, 왜? 몰라. 그래서, 뭐지 하 우리 집을 두드리고 있는 거야? 옆집 할머니가 존나 소리를 지르는 거야? <laughs> 왜, 왜. 뭐, 나한테 막또 경찰 신문 하루틀도 안 읽고 나 근데 한 번도 시끄럽다고 한 적이 없었거든, 옆집에서. 그래서 몰랐지, 시끄러운 줄. 근데 내가 이어폰 끼고 있어서 맨날 누구 소리도 못듣고 그랬나봐. 소리를 응. <laughs> 존나 질러. 난 무서운데, 아니, 근데... 근데 나는 나 밖에 이못 난... 나갔네. 난무서워 이제. 난집서 생활해야 돼. 나는 무섭다. 나 지금 더 무서워. 내일 간식이라도 사다 달려야겠다. 안 돼, 무서워. 만나지 마, 만나지 마. 만나지 마, 무서워. 아니, 근데 원래 엄청 친절한 할머니. 말이야, 그 예쁜 애가 이상해! 막 하면서 막 그랬는데 헉, 진짜 화가 엄청 차 나셨나 봐 그냥 화난 것도 아니고 완전 극극 극대도였어 너무 서 뭐야 뭐 욕했어 욕했어? <laughs> 아니 욕은 안 했는데 진짜 욕한 것처럼 그런 느낌이었어 유토 욕안 했으니까 그렇게 한건 아닌데 응. 아닌데 그냥... 원래 욕을 잘못 하시는 분일 수도 아... 그럼 더 무서운데 욕을 아... 못 하시는 분이 그렇게 하는 거면 아... <laughs> 더 무서운데 <laughs> 근데 그래도 죄송하니까 소고기였던데 완전 화 풀릴 때 <laughs> 뭐야 이러면서 문 열고 응. 딱나간는데 소고기면 아 응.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된다니까 응. 이게 제가 빨리 방금수를할 테니까 응. 정말 죄송합니다 하면서 맞아 막 귀여운 척해야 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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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을 안 하셔서 지 몰랐어요. 너무 죄송해요. 아. 이러면서. 근데 제가 방금부터 견적을 좀 짜봤는데 응. 제가 한 곳이 제일 쌌어요 그럼 그걸. 거기 좀 알려줄 수 있어? 알려줄 거 말도대로. 잠깐만, 저 오빠랑 얘기 좀 하고 올게. 레피리 형님인가? 아, 하이지, 하이지. 배가 아 진데. 너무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고 눈물 날것 같대지. 너무 무서워. 아니, 그냥 방음 저거 시공을 해. 그냥 저거 벽지로. 어쩌다 한 번씩 뿌리 지르는 건데. 근데 그것도 맞긴 하나. 너무 무서워. 운다. 아, 너무 무서워. 울지 마. 아이 아니면은, 그 현관이랑 먼 쪽에 방이 있나? 이 침실. 응. 아니 지금 진짜. 아내가 지금 무서워서 울고 있는데 반응 안 하고 존나 이제 공감 안 해줘 흑치야 그냥 공감 안 해도 해 너무 네가 아니랬어 네가 방송하는 사람인데 너무 아니라게 그냥 네 편입만 위해서 집을 피하는 거야 나빠 진짜 나빠 그래, 나 애초에 여기 컴퓨터 방도 옆집이랑 가장 거리가 먼 방을 니거안궁금하대와 은호 할머니가 너무 무서워서 원래 나한테 공주님이상해서 막 이래서 절망니서막 소리를 엄청 지는 거. 뭐라고 뭐안 들린다. 하연니가 소리를 엄청 지는 다니까 너무 무서워. <laughs> 나 살면서 누가 나한테 이렇게 소리 지르는 게 처음이. 왜이 <laughs> 와중에 배그를 돌리고 있네. 미치겠네 진짜. 저번 주 발라피. 네. 방송할 어, 거네. 나 진짜 무서웠다니까. <laughs> 아니 그뭐 어떻게 해? 그러면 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흡음제랑 차음제 바르고 방문에도 바르고 현관에도 바르고 해야지. 표정 봐. 뭐가 도... 문제인지 몰라. 매피냥 표정 봐봐. 괜찮아 나도 나는... 나도 이제 오빠가 밖에 물에 잡아달라고 하면 안 잡아주는데. <laughs> 그럼 너 지금 그거 아니야? 창문 쪽으로 컴퓨터 돼 있지 않아? 응. 그치 그것도 문제야 창문 쪽으로 컴퓨터가 바라보게 하면 안돼네 말소리가 창밖으로 바로 쏘잖아 나는 나, 남자친구 사귀거나 남편이 필요하니까. 생기면 나는 애프로 할래 나싫라서 괜찮을 그래. 줄 알았거든 안될거 같아 나는 f 프가 좋은 거 같아 근데 그게 원래 소음 문제는 되게 애매해 아니 너무 극딜하니까 그러니까 무서웠어, 무서웠어. 한마디만 하면 돼. 법적으로 뭘 하려면은 데시벨을 정확하게 체크해서 그 데시벨에 넘어갔을 때 그때 이제 그걸 법적으로 할수 있는데 자기가 예민해서 너무 작은 소음에 그러는 거는 법적으로도 어떻게 못해 그게 무조건 이 잘못은 아니야 뭐 이게 사람들이 소음이면 무조건 잘못이다 그러는데 너무 예민해서 그런 경우도 있는 거라 그래 이제는 안 울어서 다행이다 방음부스... 오늘 오후에 바로... 어? 실 잠시만요 어? 전화한다고! 여보세요? 네네 흡입지 설치하신다고요? 방 크기 많이 크십니까 그럼 가격이 조금 나갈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려나. 음.. 고민 좀 해보세요. <웃음> <웃음> 대신 통화 중 음, 소리가 안 들리니까. 밥은 드셨어요? <laughs> 밥안 드셨으면 저랑 커피나 한잔.. <laughs> 지금 난조야. 줘야, 난조야. 줘야 오케이. 커피는 다음 먹는 걸로 하고 이따 오후에 예예예. 예, 예. 오후에 가겠다. 하고. 오후에. 어